오랜만입니다. 둘다바부분입니다 안민석 의원, 김성태 원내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민석 의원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김성태입니다. 예. 지위가 역전됐어요. 예, 예, 예. 원내대표가 됐기 때문에. 자. 그래도 아... 우리 안민석 의원 내가 그 우정을 항상 잊지 않고 제가 시간만 흐르가면은 그래도 안민석 의원이 포기하지 않는 한 제가 함께 하려고 네, 김성태 원내대표님이 뭐 실수하거나 잘못하시면은 그, 대중들이, 저보고 막 뭐라 그러는데요? <laughs> 뭐, 김성태, 오늘도 친하니까 어떻게 좀, 해보라 그러시는데 어떻게 좀 해보라고 그러시는데. 저안 친합니다. <laughs> 라면 몇번 먹은 거 그것도, 라면 먹으면서티격태격 했고요. 독일 여비 뭐좀 보태준 거 그거 그때 백불 뺏게. 100불. 1 0 0불 정도 될줄 알았더니, 그러고요. 열어봤니백불이었어요 네. 전혀 저안 친하니까 저한테 뭐라 그러지 마세요. 그리고 김성태 대표님, 좀잘 하셔야지 제가 욕을 덜 먹습니다. 대표님 요즘 욕좀 드셨죠? 배부르시죠? 뭐 야당 하려면 할수 없는 거죠. 네. 아, 야당도 뭐 칭찬받는 경우도 많아요. 네. 야당이 칭찬받으려면은 문재인 대통령 또 민주당 하자는 대로 아무 소리하고 잘 따라주면 은 아마 큰 문제 없을까. 아니, 정부의 비판적인 야당이 칭찬받는 경우에 과거 에 있었습니다. 예, 네, 많이. 그러니까 뭐, 정부, 여당 비판하는데 그 소리가 아무래도 좀 크다는 거죠. 우리 저, 처음에 원내대표 되셨을 때 제가 이 자리에서 꼭 제가 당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저, 홍준표 대표 따라가지 마라. 따라하면 안 된다. <laughs> 그런데 사실 보수의 생명이 품격이거든요. 어떤 내용과 상관없이 아, 보수가 모르겠는데. 품격을 잃으면은 생명력을잃는 거예요. 그런데 보수가 막 막말하고 막 지, 지르고 그러면은 보수가 이 버틸 수가 없을 텐데요. 좀 품격 있는 보수 그제 말씀 좀 듣고 한번 잠, 잘 생각해 보세요. 그 저도 잘 됐으면 좋겠어요. 성공하는 원내대표 우리 되기를 바라는 음이 야당 시간을 오래 하셨지만은 이 야당도 국정 운영의 한 축으로 이렇게 대하고, 진짜 말로만 협치가 아니라 제대로 된 협치를 위한 진정성을 갖추면, 은저 같은 사람이 원내대표 할 때, 어, 사상 문재인 정권은, 사실상 국정 운영 아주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는데, 대려 지금 상황은 너무나 참 힘든 야당이에요. 지금 뭐 조금 있으면은, 또 삼성 이재용 또 이제 재판 결과도 이야기할 것이고 지금 하죠 그냥 지금 건성동 또또사위 위원장 문제도 이야기했지만은 삼성 이재용 아유. 부회장 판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우선 뭐 이재용 부회장을 뭐 비호하거나 <laughs> 그 입장을 도전할 생각은 초도 없습니다. 비호하시는 모양이네. 다 그렇지만은 다뭐 그렇지만. 그거는 아니죠. 지난 최순실 국조특위 당시에도 어 저는 재벌이라고 해서 그 어떤 배려나 특혜를 베푸지 않고 원리 원칙대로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 회장 부회장의 이 항소심 법원의 판결도 저 개인적인 어떤 뭐 감정이나 행평성의 문제 이렇게 비춰봤을 때는 뭐 쉽게 소강할수 없는 그런 부분도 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일부분은 있어요. 어. 그렇지만은 그렇지만. 어찌됐든 제품 사법과 존중한다. 법리와 증거에 따라서 내린 네. 판결인 만큼, 이건 개막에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제... 재판 결과가 자신 생각과 다르다고 또 판결이 마음에 안 든다고 지금 무차별적으로 공격하는 것은, 이건 법치주의를 뿐입 예전에 보수도 많이 그랬어요 네. 판결을, 판결, 예를 들어서 아니, 제가 문죄 받았을 네. 때도 엄청 공격했습니다. 저렇게 말씀하실 거라고 <laughs> 생각했는데요. 예. 네. 예. 네. 근데, 청문회 위원장이었던 김성태 원내대표님은, 네, 정말 양심과 소신에 따라 가지고 말씀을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저는 사실 정말 이재판정을 향해 가지고 침을 뱉고 싶은 그런 심정이에요. 이게 많이 지나가는 또. 개 개도 웃고 소도 웃을 판결인 것이죠. 개야 네. 웃겠습니까? 못알아는데 개도 웃고 소도 웃고 돼지도 웃을 거예요. <laughs> 이게 겁먹고 이재용 회, 부회장이 박근혜 대통령에게 겁을 먹고 돈을 주었다. 박근혜 대통령은 급준 적이 없다고 할 텐데요. 완전 재벌 봐주기 판결이고요. 한마디로 삼성이 정의를 이긴 판결입니다. 그래. 그런데 저는 1년 전에 이 사단을 예고를 했지 않습니까? 공장장도 기억나실 거예요. 두분다 기억나실 거예요. 제가 3월 16일인가요? 이재용 내무 사건을 다루는 네. 그 주심 판사가 네. 최순실 후견인의 사위다. 그럼 그건 교체됐죠, 근데. 하루 만에 교체됐는데요. 네. 그런데 제가 깜짝 놀란 게, 교체된 이후에 그러면은 왜 그분이 애초에 주심 판사를 맡게 됐고, 그런 특별, 특수한 관계 있는 분이, 그 다음에 하루 만에 왜 교체가 됐는지에 대한 취재들이 있어야 될거 아니에요. 제가 깜짝 놀란 게요. 단한끈에 취재가 없었어요. 야 네. 이게 삼성의 힘이구나. 삼성의 힘을 제가 느꼈는데요. 이번에 역시도 이 판결은 삼성의 힘을 예정돼 있었다. 네, 네. 있어요. 1년 전에 이미 제가 이 불행한 판결을 예고를 제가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때 공장장도 제 얘기를 안 믿었죠. 뭐라면은 안민석이 형께서 뭐라 믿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좀 객한 입장이 나왔을 때는 좀 제재를 하세요. 네. 좀 전에 약간 제재했습니다. 보수는 품격이 있어야 된다 그러고 뭐 합리적이어야 네. 된다 그러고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놓고 지금을 침을, 침을 뱉고 또개도 소도 뭐 이렇게 벌면 이 방송이 뭐가 됩니까? 좀 전에 그렇게 합리성과 품격을 또 중시하는 그런 말씀을 하셔놓고 어찌됐든 간에 정치권이 또 나서서 우리 국회가 나서서 이 사법부 불신을 조정하면 저는 안될 일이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행사 책임을 묻기 위해서는 검찰도 혐의에 대한 합리적 의심을 배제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정도의 증거가 필요하다는 사실은 행사재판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사실이에요. 검찰에 부족한 겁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이 부분은 특검에서 사실상 좀이 합리적 합리적 의심을 배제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증거를 찾는데 실패했다고 봐야 되는 것이죠. 안정범 수첩을 다 배제해버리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고대로 받아 적었다는데. 그러니까 이 항소심 선고 이르기까지 재판 과정 이 자체를 돌이켜 보면은 특검이 공소장을 수 차례 이렇게 변경했어요. 이런 게서의 재판부에서는 일관된 법 적용에 어이 특검이 얼음을 깨었던거 아니냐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 제 표현이 뭐 관, 제가 뭐 그렇지만 조금만 얘기더 하면은 네? 특히 또 일심하고 이심 판결의 결정적 요인이 된 그런 묵시적 청탁이라는 그런 말을 놓고도 돈준 사람 있잖아요. 돈 아니, 그러니까 받은 사람 있잖아요. 쪽에서는 이걸 무죄로 하고 증거가 없다는 한명숙 전 총리 같은 경우는 돈준 사람도 없고 받은 사람도 없는데. 유죄로 했어요. 아, 그러니까 이번에는 준 사람, 받은 사람 있는데, 이 무죄, 판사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판사가 말이에요. 바로 민주당 원행위원은 그 엄청난, 사실상 국회의원 직을 잃을 위기에 있는 그런 엄청난 내용도 또무혐미로 이렇게 결정된 사람이에요. 완전히 뭐 편향적이고 균형성을 상실한 어떤 그런 판사의 이런 판결이 그동안 사회 문제가 됐다 그러면은 이 판사에 대한 최강경을 가질 수 있습니다만은 이번 사건처럼 이법 적용의 타당성을 다투는 재판은 이건 대법원의 최종 판단까지 차분하게 지켜보는 것이 중요하지 문제가 없다 이건 제 재벌 바주이 판결을 보지 않으세요? 그러니까요. 저는 또 국민들이 하루만에 국민청원을 청와대에 네. 15만 명이 하루만에 올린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안민석 의원님. 또한명수 그때 아, 예. 기억하시잖아요. 돈준 사람도 안 줬다고 그러고 받은 사람도 안 받았다고 했는데 유죄를 때렸어요. 이번에 어. 이거는 받은 어. 사람이 있준 사람이 사람 있는데, 원해, 있는데 이게 왜부 원혜영 의원은 이야기를 안 하세요. 재판부가 이재용 부회장의 잘못이 전혀 없다고 또본 것은 결코 아니에요. 36억 했죠. 그럼 이 부회장이 대통령의 요구를 거절할 수 있다고 판단한 것도 이 재판부예요. 또 뇌물공여 사실을. 치밀하게 은폐했다는 점도 판결문에 적시가 된 거예요. 36억이면 많은데 그거 36억만 인정해도 풀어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법은. 개인이 36억이면 절대 안풀려날것 같은데요. 그렇게 그러니까 김어중 공장장이나 제가 아직 판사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법은 대한민국을 지키는 이 가장 헌법의 가치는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입니다. 아, 그 말씀 잘 하셨는데요. 그래. 이래 가지고 정경유착 고리 끊을 수 있겠습니까? 아니 기업가가 세상에 대가 없이 돈을 주는 기업가가 있겠어요? 바보가 아닌 이상요. 저는 이번 이 판결이 집행 유예를 미리 정해 놓고서 판결문을 쓴 듯한 그런 느낌이 받을 만큼 이건 애초에 어이 재용을 풀어 주려고 저는 작정을 하지 않았으면은 이런 말도 안 되는 판결을 내릴 수가 없는 것이죠. 건성동 위원장 문제는 어떻습니까? 그 문제는요. 예. 자, 이 여금사가 자기 불이익을 감수하면서까지 양심선을 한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대검에서 수사를 제 착수를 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러면 이 군선동 법사위원장이에요. 법사위원장이 네, 위치에서는 이 수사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도 첫째로 법사위원장을 사퇴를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원내대표지 않습니까? 우리 김 저~ 원내대표께서 한국대표님께서. 갑자기 원내대표 이름이 생각 안 나셨어요? 응? <laughs> 김성태 원내대표 <laughs> 원내대표님께서는 오늘 중으로. <laughs> 저, 저분은왜왜 왜 저렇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음, 뭐 제가 지금 제정신이 아닙니다. 지금. 제정신일 수가 없죠. 근데 원내대표가 저 권순동 그 법사위원장을 불러서 사부임을 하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음. 법사위원에 있는 것조차도 수사 역량을 미칠 수가 있고요. 발론해 주시죠. 그 다음에 권성동 위원장은 지가 억울하면 이 폭로 검사를 고발을 하셔야죠. 자 기다려 보세요. 네. 지금 안미한 <laughs> 안미행 검사가 제기한 의혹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그런데 이안 검사의 세 가지 주장은 당시 시간 순서와 또 사실관계에 비춰볼 때 모두 앞뒤가 맞지 않는 그런 주장이에요. 앞뒤가 첫 번째는 네. 2017년 4월에 춘천지검장이 당시 김수남 검찰총장을 면담한 직후에 급히 불구속 처리하라고 종료했다고 했지만 그렇지만 은 이거는 어 김수남 총장이나 대검 또천천지감장이 압력을 넣은 게 아니라 당시 수사팀 의견으로 이게 대검에 보고돼서 결정된 사안이야. 본인 자신이 이걸 구속 기소를 할 건지 불구속 그러니까, 기소할 건지 두 자, 의견을 여금사가, 동시에 이렇게 개선해서 허위 사실을 이야기한다는 아니, 게 들어보세요. 아니에요. 저, 허위 사실로 이야기 한다고 그러면은 들어보세요. 권선동 의원이 위원장이 자, 들, 그, 그 허위 사실로 저, 저, 고소를 받으세요. 그런데 그런 측면에서 본인이 이 아니, 수사를 하지만 고소를 하지만, 기원님, 고소를 하지만 이 춘천지검에서 이 위원장 자리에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이 춘천지검에서 이음 수사를 안면 검사 혼자 했다면은 이런 일방적인 주장이 또 어떤 판단을 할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은 이 수사는 여섯 <laughs> 명이 한 거예요. 당당하다 하려면 여섯 명 중에 한 사부임 명이 시키세요. 사부님 왜안 시키세요? 예? 사부임을 시켜야죠. 법사위원회 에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럼 안민석 의원님이 네. 밖에서 누가 이렇게 일방적인 주장이 있어 가지고. 저희 자유국당에서 안민정의원 교문회에서 사퇴시키라 그러면 사퇴하시겠습니까 국회의 윤리규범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임위 활동에 이해관계가 있으면 참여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 법사위원으로 있으면 검사가 수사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또안민 검사가 수사 중에 여러 경로로 이 항의와 또 증거 목록에 삭제 요구가 있었다 그랬지만 이미 이거는 모든 증거 기록이 공판에 제출됐어요. 또, 피고인 측에 이미 공개돼서 열, 열람이 이루어지고, 등사가까지도 이루어진 상태였는데, 이게 삭제 요구가 있었군요. <laughs> 뭐, 천불 정도 될줄 알았더니, 그러고요. 열어봤더니 백불이었어요? 예. 네. 전혀 저안 친하니까, 저한테 뭐라 그러지 마세요. 그리고 김성태 대표님, 좀잘 하셔야지, 제가 욕을 덜 먹습니다. 대표님 요즘 욕좀 드셨죠? 배부르시죠? 뭐 야당 하려면 할수 없는 거죠. 네. 아니 야당도 뭐 칭찬 받는 경우도 많아요. 네. 야당이 칭찬 받으려면은 문재인 대통령 또 민주당 하자는 대로 아무 소리하고 잘 따라주면은 아마 큰 문제 없을까. 아니 정부의 비판적인 야당이 칭찬 받는 경우의 과거 있었습니다. 네. 많이 그러니까 뭐 정부 여당 비판하는데 그 소리가 아무래도 좀크다는 거죠. 우리 저 음. 처음에 원내대표 되셨을 때 제가 이 자리에서 국제 당부들인 그 중에 하나가. 저 홍준표 대표 따라 가지 마라. 따라 하면 안 된다. 응? 응. 아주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는데 대려 지금 상은 너무나 참 힘든 야당이에요. 지금 뭐 조금 있으면은 또 삼성 이재용 또 이제 재판 결과도 이야기할 것이고 지금 하죠 그냥 지금 건성동 또 또다 말고 보사위원장 문제도 이야기했지만은 삼성 이재용 부회장 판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우선 뭐 이재용 부회장을 뭐 비호하거나 <laughs> 그 입장을 도도날 생각은 초도 없습니다. 비호하시는 모양이네요. 그렇지만은 뭐 그거는 그렇지만 아니죠. 지난 최순실 국조특위 당시에도 어 저는 재벌이라고 해서 그 어떤 배려나 특혜를 베푸지 않고 원리 원칙대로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 회장 부회장의 이 항소심 법원의 판결도 저 개인적인 음. 어떤 그런데, 사실, 보수의 생명이 품격이거든요. 어떤 내용과 상관없이, 아, 보수가 품격을 잃으면은 생명력을 잃는 거예요. 근데 보수가 막 막말하고, 막 지, 지르고, 그러면은 보수가, 이, 버틸 수가 없을 텐데요. 좀 품격 있는 보수, 그제 말씀 좀 듣고, 한번 잘, 잘 생각해 보세요. 그 저도 잘 됐으면 좋겠어요. 성공하는 원내대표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니 어. 야당 시간을 오래 하셨지만은 이 야당도 국정 운영의 한 축으로 이렇게 대하고 진짜 말로만 협치가 아니라 제대로 된 협치를 위한 진정성을 갖추면은 저 같은 사람이 원내대표 할 때, 어, 살상 문재인 정권은 살상 국정 운영, 어, 감정이나 행평성의 문제에 이렇게 비춰봤을 때는 뭐 쉽게 소화할 수 없는 그런 부분도. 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일부분은 있어요. 어. 그렇지만은 그렇지만. 어찌됐든 제품과 법리와 증거에 따라서 내린 네. 판결인 만큼 이건 개막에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제... 재판 결과가 자신 생각과 다르다고 또 판결이 마음에 안 든다고 지금 무차별적으로 공격하는 것은, 이건 법치주의를 부정하는 예전에 보수도 많이 가였어요. 반기을판 판결. 예를 들어서 아니, 제가 문제 네. 받았을 때도 엄청 공격했습니다. 저렇게 <laughs> 말씀하실 거라고 <laughs> 생각했는데요. 예. 예. 근데, 청문회 위원장이었던 김성태 원내대표님은, 정말 양심과 소신에 따라가지고 말씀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저는 사실. 오랜만입니다. 둘다 바쁜 분입니다 안민석 위원, 김성태, 원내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민석 의 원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김성태입니다. 예. 지위가 역전됐어요. 예, 예, 예. 원내대표가 예. 기 때문에. 자. 그래도 아... 우리 안민석 의원 내가 그 우정을 항상 잊지 않고 제가 시간만 흐르가면은 그래도 그래. 안민석 의원이 포기하지 않는 한 제가 함께 하려고 김성태 원내대표님이 뭐 실수하거나 잘못하시면은 그 대중들이 저보고 막 뭐라 그러는데요? 뭐, 김성태, 오혜들 친하니까 어떻게 좀, 해보라 어떻게 좀 해보라고 그러시는데. 저안 친합니다. 뭐 라면 몇번 먹은 거 그것도, 라면 먹으면서도 티격태격 했고요. 독일 여비 뭐좀 보태준 거 그거 그때 백불백개 한 번. 했어요.